안녕, HI.
안녕, HI. 나는 라떼 조교 김재철.
나는 라떼 조교 전찬욱이야.
안녕.
안녕.
오늘은 너희들을 위해서 학교 한 학기 전반적인 행사를 확인할 수 있는 행사 일정에 대해서 알려주고자 해. 그리고 행사 일정을 확인을 했으면 참여 방법도 같이 알아야겠지? 우리가 그 참여 방법을 학교 홈페이지를 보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. 그럼 학교 홈페이지로 한번 가보자!
가보자! 오! 여기가 학교 홈페이지구나.
와, 벚꽃이 너무 이쁜데? 어우씨.
이렇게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좌측 상단에 행사 일정이라고 나와 있는 게 보일 거야. 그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쁜 모양의 캘린더가 나오게 되지. 캘린더를 보면 다양한 대학 행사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어. 이거는 단기적인 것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한 학기 행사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지.
이렇게 행사 일정을 확인을 했으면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겠지. 우측 상단에 보면 참여하기라고 있어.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학생들은 로그인 화면이 뜰 거야.
신청하면 되잖아.
로그인을 꼭 해야 이 화면이 보인다는 점 꼭 알고 있길 바래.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비교과 프로그램 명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, 오른쪽 보면 신청하기가 있어. 이렇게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쉽게 행사 일정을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행사 신청하는 방법까지 우리는 알 수가 있었어. 우리가 준비한 내용은 오늘은 여기까지야. 다음에는 좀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다고.
그럼 안녕!
BY! 여기가 아, 다시 다시.
여기가 학교 홈페이지구나.
아우! 이렇게
내 차례, 내 차례? <laughs> 같이 앉아.
아.